네, 안녕하세요. 라인댄스 강사 황미연입니다. 아, 요, 요즘 계속해서 어, restart하고 어, 태그 동작이 많이 나와서 연습하실 때 좀 힘드셨죠? 그래서 오늘은 서른두 박자 가지고 어, 즐겁게 배워보도록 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뜨거운 사랑이라는 노래에 맞춰서 배워보실 거예요. 자, 동작 설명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동작, 오른쪽으로 힙 롤링하고 왼쪽도 롤링 스텝 하실 건데 오른발 옆에다 놓으면서 동시에 자, 오른쪽으로 아래에서 굴려서 자, 서면서 왼발 제자리 터치하시고 왼쪽도 똑같아요. 그럼 왼쪽으로 돌려서 일어나면서 오른발 터치죠. 자, 다시 보실게요. 하나, 둘, 셋, 넷 하시고 그대로 오른쪽으로 vine step 하실 거예요. Vine step 터치. 그 다음에 왼쪽으로 셔플 동작 하실 거예요. 셔플하고 스텝 뒤에 놓고 그 다음에 오른쪽 왼쪽 어, 대각선 V 스텝 V 스텝. 자, 첫 번째 두 번째 동작 다시 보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 번째 셔플 둘, 둘, 셋, 넷, V 스텝. 자, 세 번째 동작은 오른발 크로스 해서 어, 오른발, 오른발, 왼발 크로스 동작이에요. 크로스에서 사이드로 어, 풀어주고 왼발도 크로스 사이드. 자, 그 다음에 오른발 앞에다 스텝을 앞에다 놓고 받아주고, 자, 뒤로 코스터 딴딴딴 이거 있죠. 코스터 O N O의 앞발 앞으로 빠져주는 거죠. 다시 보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제 네 번째 동작인데 뒤에 있는 발 나와야 되죠. 자, 뒤로 이분의 일 돌 거예요. half turn 할 때 왼발 앞에다 스텝 놓고 발 벌러 놓고, 자, 뒤로 돌아서 뒤에 있는 왼발 앞으로 셔플. 자, 여기까지 네 박자 다시 보실게요. 자, 이 상태에서 앞에다 스텝 놓고 뒤로 돌아서 셔플 이렇게 했죠. 자, 그 다음에 네 박자는 뒤에 있는 오른발 나와야 되는데 왼쪽으로 방향을 바꿀 거예요. 지금 방향이 좀 반대로 설명이 되고 있는데 조금 이따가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뒤에는 오른발 나오는데 왼쪽으로 방향 바꿀 때 앞에다 스텝 놓고 발 볼로, 자, 왼쪽 본 상태에서 오른발을 다시 한번 앞으로 겹치는 동작 하시고, 자, 겹쳤으면 어떻게 풀어야 되겠죠? 자, 풀는 것까지. 자, 그래서 정면에서 해서 오른쪽으로 도는 네 방향 동작 되겠는데요. 자, 아까 보신 어, 동작, 바꿔서 하는 동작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 보시면 어, 아, 일단 여기서 하면서 다시 설명드릴게요. 자, 네 방향 동작 보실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 번째 동작 셔플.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세 번째 크로스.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대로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됐었죠? 자, 아까 보신 세 번째 동작 다시 보시면, 자, 여기에서 지금 왼발이 지금 나와 있죠? 왼발을 앞에다가 놓으면서 놓고, 자, 돌아서 그대로 앞으로 셔플 하고 다시, 자, 여기 있는, 자, 왼발, 아, 지금 반대로 보이시는데, 놓고 돌아서 크로스해서 사이드에 놓으면 돼요. 자, 오늘 여기까지 네 방향 다시 천천히 한번 보시고, 어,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첫 번째 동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 번째 셔플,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세 번째 동작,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번째, 놓고 돌아서 셔플. 하나, 둘, 셋, 넷. 자, 처음부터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여기까지 보셨는데요. 자, 어, 연습 즐겁게 하시고요. 자, 뜨거운 사랑 노래 맞춰서 보시겠습니다.
신사숙녀 여러분, 뜨거운 사랑을 담아 여기도 미스터 황에게 뜨거운 박수 한번 주세요.
부서지는 바람 부는 바닷가에서 그대를 만나 사랑을 배웠고 그 사랑으로 다시 태어났죠. 세월의 장난으로 너무 늦게 만난 우리 두 사람 밤이 새도록 뜨거운 사랑을 나눴고 그 사랑에 세월도 갔네요. 세월아 가가가지마. 세월아 가가가지마. 우리 네 얼굴에 주름살 남기지마. 시간아 멈춰. 시간아 멈춰라. 시간아 멈춰라. 앞으로 살아가 이대로 멈춰다오. 짧은 내 생에 마지막 뜨거운 사랑을 바로 당신께 당신께 바치겠소. 당신은 사랑해요. I love you. 예쁜 주름살이 날 울려요. 여러분 한 번 더 세월아 가가지마. 세월아 가가가지마. 세월아 가가가지마. 우리 네 얼굴에 주름살 남기지 마. 시간아 멈춰. 시간아 멈춰라. 시간아 멈춰라. 앞으로 살아가 이대로 멈춰다오. 짧은 내 생에 마지막 뜨거운 사랑을 바로 당신께 당신께 바치겠소. 당신은 사랑해요. I love you. 예쁜 주름살이 날 울려요. 예쁜 주름살이 날 울려요. Thank you, 뜨거운.